GOODTV가 이십일일 하이패밀리와 업무 협약을 진행했습니다. 하이패밀리는 올해 부활절에 맞춰 스테인리스 패널 육천칠백칠십 장에 훈민정음체로 성경을 기록한 K-바이블을 제막해 전 세계인이 찾는 기독교 성지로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. 양 기관은 이날 업무 협약에 따라 GOODTV 다번역 성경 찬송 앱을 이용하는 오백만 국내외 성도들이 선정한 올해 가장 사랑받는 성경 구절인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을 조형물로 제작해 하이패밀리 방문객들에게 홍보하기로 했습니다. 하이패밀리 송길원 대표는 다번역 성경은 온라인에서 쉽게 성경을 찾아볼 수 있는 귀한 콘텐츠라고 생각한다며 K-바이블과 다번역 앱이 함께 온 오프라인에서 함께 홍보된다면 시너지가 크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
어, 성경 사랑이 이렇게 컨텐츠를 통해서 또 앱을 통해서 확대될 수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까 이런 의견을 교환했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시간에 아름다운 분들과 함께 어, 업무 협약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
이에 GOODTV 김명전 대표이사는 하이패밀리와 성공적인 업무 협약을 통해 저희에게 주어진 소명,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데 큰 시너지가 날 수 있기를 소망한다고 화답했습니다. 올해 가장 사랑받는 성경 구절은 다번역 성경 찬송 앱 이용자들이 저장한 천삼백만 건의 데이터를 분석해 선정한 결과입니다.